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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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허다닭을 부탁해! 자, 오늘은 뭐 냉장고를 부탁해 컨셉으로 정확하게 10분 동안 여기 있는 걸로 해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됐죠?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게 딱 정해졌어요. 자, 준비! 자, 준비! 시작! 자, 오늘은 저희가 신제품입니다. 주먹밥이 나와서 이 주먹밥으로 한번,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참치 마요 되게 좋아하거든요. 자, 그리고 대용량 닭가슴살 요거 네, 두 개 정도 네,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밥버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허다닭과 함께하는 밥버거. 그래서 2분, 2분. 시간이 없어. 그리고 이제 돌아가는 동안 이 주먹밥을 두 개를 제가 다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이제 가루를 좀 넣고, 단무지를 좀 썰어서 섞습니다. 네. 아, 잠깐만, 단무지 두꺼운데.
3분 지났습니다.
오, 3분 지났다고?
네.
와, 큰일 났다. 여러분, 깜짝 놀라는 게 거의 다 됐어요, 지금. 자, 이게 나와 있고요. 자, 또 이대로 그냥, 네. 한 2분 정도. 자, 이제 닭가슴살 꺼냅니다. 자, 닭가슴살 꺼냈는데, 아, 뜨겁겠네요. 아, 뜨겁겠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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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어요. 예. 예, 이거는, 예, 일단, 오히려 잘 되네. 와, 이거 보세요. 오, 약간 삼계탕 그 느낌 나요. 지금 안에 이게 패티로 들어가는 걸 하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또 매콤한 맛을 주기 위해서, 예. 어떻게 된 거지, 이게? 자, 하나, 둘, 마요네즈도, 야, 이 정도. 아, 뜨겁던데. 자, 괜찮습니다. 어우.
남았습니다.
야, 5분 애매한데. 잠깐만. 와. 와, 근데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구나. 냉장고 부탁해 장난 아니네. 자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계란 후라이를 하나 해야 됩니다.
네. 하고.
제가 다시 이게 요리는 하는 동안 다른 걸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. 이거 랩인가요? 이거 새로운 랩이네. 지금 몇 분 남았죠?
58초 남았습니다.
우와! 이거 왜 달라붙지? 어? 자, 한 덩어리를 깝니다. 그 위에 이걸 또 깝니다. 반숙 계란. 네. 아, 모양이 아주 조금 그렇죠. 근데 이제 들어가면 똑같습니다. 예. 이게 안에서 지가 알아서 터져주면 더 행복한데 그럴 일은 좀 없을 것 같은데. 자, 됐습니다. 자, 왜 남았죠? 터졌다.
8, 7, 6, 5, 4, 3, 2, 1, 끝!
자, 밥버거 완성입니다. 전쟁통에 급하게 싼 느낌이. 자, 일단은 저희가 이제 좀 세팅을 해봤습니다. 솔직히 <laughs> 제가 생각한 것보다 귀엽게 나와서. 자, 그리고 이거 뭐지 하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우리 역정 할머니 가게에서 정말로 정말로 없어서 못 파는, 아니 있어요, 가면 있는데 숯불 닭꼬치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역전 할머니 맥주 거기 가면 요즘 특별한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 내가 할 레몬주, 줄여서 내가 할 레몬주라고.
주문을 하면 이걸 줘요. 가져갈 수는 없어요. 요거를 또 하나씩 줍니다. 한 반 정도 넣고 물인데 요거를 이제 한 요 정도 자기 취향만큼 쫙 돌리면, 아, 재밌네 요거. 네, 아, 너무 재밌다 이거. 예, 너무 재밌잖아. 너무 재밌다 이거. 너무 좋은데? 아, 좋다. 아니 근데 술 아니에요. 밥버거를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볼수록 귀엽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가운데를. 와, 괜찮은데? 냉정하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맛있는데? 진짜 맛있어요. 아, 진짜 맛있어. 주먹밥에 기본 양념이 다 돼 있고 조금 심심할 수 있는데 그러면 김가루를 더 넣으시면 되고, 그리고 제가 단무지를 두껍게 했거든요. 두껍게가 나온 것 같아. 그 닭가슴살이 퍽퍽하지가 않아요. 아, 잘했네요. 그래서 한 잔 먹고 역전 할머니 감사합니다. 별풍선 방송 같은데. 자, 그리고 이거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데리야끼도. 어? 숯불 향이 나는데? 진짜 숯불 향이 나고 닭가슴살 양이 상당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허다닭을 부탁해. 끝!
저 혹시 한번 먹어봐도 근데 좀 얼룩덜룩한 거 같아요.
예예예.
조금
싱겁다고요? 예예. 됐어요. 와, 됐습니다.